근데 테슬라의 위기론이 과장됐다라고 하기에는 우리 일론 머스크가 X에서 너무 기행을 보여주셔서 이거를 제가 예, <laughs> 죄송하다니요.
죄송합니다. 테슬라 오너로서 정말 참회하고 제가 대신 반성하고 앞으로 테슬라에 대해서 객관적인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테슬라를 타고 계시기 때문에.
네.
하여튼 근데 그때 한창 그렇게 그 X에다가 글을 올릴 때 다들 약간 또잉 했었던 건 사실이잖아요.
그렇죠.
예.
EU 기에 유럽연합 기에다가 이제 소련의 망치를 합성한 그런 거라든지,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컨퍼런스를 참석한 곳들이 뭐 이탈리아의 극우 정당의 행사라든지, 그러니까 약간 그 정치적인 행보가 눈에 띄는 것은 맞기 때문에 뭐 아무리 벤치마크에서는 뭐 이것이 이제 다른 기회가 더 크다 이야기하지만 사실 머스크 자체가 테슬라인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?
에다가 음, 음. 네. 그가 본체잖아요.
그렇죠. 그가 본체니까.
네. 네.